그렇죠. 자, 같이 사는 식구들도 있어요.
꼬꼬야! 꼬꼬! 얘네 어디 갔니? 일로 와, 일로 와. 꼬꼬 일로 와.
닭 키우세요?
밥 먹자.
네.
아이고, 시끄러!
아니, 닭이 부르면 나와요?
오잖아요.
근데 진짜 신기하게 와요.
옆에 밭에 넘어가 있었어. 일로 와.
어. 어?
와, 얘가 오란다고 진짜
처음 봤어요, 이런
어.
오네요?
장면은.
와요.
와, 근데 닭이 되게 예쁘네요.
기분이 좋을 땐 더 오는데, 와, 일로 와.
그죠?
내가 이제 닭을 키우는 이유가 뱀 때문에.
뱀 잡으라고요?
닭들을 좀 풀어서 키우면 뱀이 없어지거나 얘네들이 잡아먹는 경우도 있다고 그래서. 근데 하여간 얘네 키우고 나서는 뱀이 없어요. 안 보여.
자, 이렇게 이 정원엔 4마리의 닭이 살고 있고요. 또 8마리가 넘는 병아리도 삽니다.
어.
잡혀서 왔어. 얘 토리요.
근데 고양이가 산책하는 고양이 처음 봤어요, 저는.
얘가 나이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불러서 제일 안 왔네. 건물에서 있었네, 그냥.
집안에서 잘 안 나오는데.
네, 맞아요.
얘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
마지막으로 7마리가 넘는 고양이들도 함께 살고 있는데 정원 밖을 절대 나가지 않는
와.
예.
집냥이들이라고 합니다. 예.
고양이 진짜 어떻게 마당에서 고양이가 돌아다니죠?
그렇죠. 정말 작은 동물농장이네요.
고양이한테 인기가 좀 많으세요?
간식 주니까 오는 거죠, 지금.
저 사람은 밥 주는 사람이야, <laughs> 고양이들한테는.
아, 밥을 줘서 좋아하는 거예요? 딸린 식구들이 굉장히 많네요.
많아요. 예. 남자 짐승들이 3마리인 거고.
아, 남자 짐승들이야 하면.
뭐 남편이랑 아들 둘 이렇게 있어요.
네, 짐승들 보겠습니다. 대학생이 된 첫째 아들 있고요. 한창 사춘기인 중학교 2학년 둘째 아들, 그리고 든든한 남편까지. 뭐 지금 자녀들은 외출해서 좀 한적한 시간이라고 해요.
야,
자, 그럼 먼저 제일 눈에 띄었던 공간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가 생활하시는 공간인 거예요?
집이 대형 카페 같아요.
그죠? 해 뜨면 자다가 나와서 여기서 하루 종일 있다가 해지면 들어가니까요.
복층 구조로 지어진 이 공간, 부부가 함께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와,
거실이자 부엌, 그리고 화분을 관리하는 장소로 쓰이고 있는데요.
예. 테이블이 왜 이렇게 많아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특별한 공간인데 이유가 있어요.
아, 사실 여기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인데 제가 원예 교육이 이제 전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역시. 예.
그래서 가드닝 수업들을 많이 진행을 합니다. 네.
네, 여기 그러면 손님이 좀 <laughs> 많이 오나요?
그냥 오시는 분들, 단골분들은 조금 꾸준히 있는데요.
저 여기 가본 것 같아요.
제가
예.
아, 그래요?
저 2층에 앉았던 기억이 납니다.
좋아서 식물을 키우고 그다음에 동물들과 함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요. 그거에 주목적을 두고 있진 않아요. 네.
푸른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부부, 과연 어떤 이유로 이곳에 정착하게 된 걸까요?
저희는 원래 서울에서 저도 그렇고 저희 신랑도 그렇고 직업이 플로리스트였거든요. 서울에서 살 때 카페도 운영하고 식당도 운영을 하고 꽃집도 운영을 했었거든요. 마무리하고 들어오면 12시가 넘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이도 키우고 있었고 애한테 너무 못할 짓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바쁘게 살다 보니까 좀 일찍 번아웃이 온 것.